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토석류 문제가 나왔는데요. 토석류 대책시설의 분류, 토석류 대책시설 결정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요거는 전형적인 문제점 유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토석류 메커니즘 및 유형 같은 거, 아니면 유출량 산정 및 설계 강우 분석, 친환경 및 자연형 공법 적용 방안, 이런 걸 한번 언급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토석류 방지시설 설계 기준이나 대책시설 유지관리와 점검 방안, 이런 것도 언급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대제목을 보시면은요, 대책시설 분류하고 선정시 고려사항을 물어봤죠. 네, 원인을 중간에 집어넣어서 약간 문제점 위주로 조금 풀었습니다. 그래서 원인은 이제 자연적 원인은 강우 지반의 수분이 상승하면 토사가 유동화가 되겠죠. 그리고 토양층 하부 암반에 불규칙한 풍화라든가 수위가 급변했을 때 주변 지반이 약화되는 경우, 이것도 원인으로 볼 수 있고요. 인위적인 거나 아무래도 그 시공적인 부분이 되겠죠. 무분별한 토지개발이나 도로공사, 아니면 산림 벌채 및 훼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책시설의 분류는요, 이제 발생을 억제하는 경우, 요거는 식생 복구인데요. 나무나 초본류 식재, 간이배수로나 암구 같은 거를 이제 설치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유도 및 저감하는 경우, 요거는 유도 제방을 설치를 해가지고요, 토석류가 예상된 경로로 흘러가도록 제방을 설치를 하는 겁니다. 감속시설 개당 시 낙하공을 설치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로 차단 및 방호시설, 이거는 차단벽을 이에서 사 미터 높이 방호망을 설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토석류 대책 선정 시 고려사항은 어떻게 되느냐? 먼저 지형적인 부분에서 현장 지형조사를 한 다음에 예상 토석류의 유출량이나 속도를 예측해 볼 수 있고요. 예상 유출 경로의 이제 보호 필요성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토석류가 발생을 했을 때 안정성을 증가시킨다, 이런 이제 의미도 있고요. 경제성과 유지관리 측면에서는 설치비나 유지관리 용이성, 정기적인 점검과 보수 인력을 확보한다, 이런 것들. 마지막으로 환경성 및 법적 규제도 이제 고려를 해야 되겠죠. 국립공원이라든가 산림보호구역 등 관련 규제를 검토를 하고요. 자연환경을 보존해서 최소한의 시설을 설치하고 환경을 복구한다, 이렇게 고려사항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